마지막 스키 타러 가는 날입니다. 여기가 너무 재밌어서 오늘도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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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
왜 이렇게 잘하지?
우리가 깜짝 놀라는.
우리 교수님보다 너무 말이 유창하고 너무 표현이 고급스러워요.
네.
그래서 정말 대단해요.
와.
아니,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발음 또 뭐야? 아니, 한국에 얼마 있었는데요?
너무 예쁘게 봐주셔서 그래요.
아니에요.
저러면 또 어떻게 알아?
제가 그냥 평범하게 하는데요.
아니, 별말을 다 하시네.
오, 뭐야? 어머, 이분은 또 왜 이렇게 또 잘해? 뭐야?
우리 가이드인데.
아니, 뭐예요? 둘이 뭔데?
선배예요.
아,
근데 한국어 어떻게 하는데요?
한국어 전공이에요?
아니요, 저 한국에서 살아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지금까지.
카작분이신데?
네.
야, 카자흐스탄 와가지고 욕하면 큰일 난다.
그러니까.
다 한다.
이렇게 표현들이 다 정이 있고 배려 있고 이렇게 많은 감정들이 담아 있으니까 어떤 표현을 배울 때 와, 사람 사이에 인간 관계에 아, 인간 관계 맞아?
네. 네.
눈물 나.
사람 사이에 그런 감정이 깊은 그냥 말이 있는 자체 엄청 감동스럽고 엄청 되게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자체가 너무 반가웠어요.
네. 어머. 어머. 얘는 한국 사람인데 그런 표현 못해요. 아, 얘 한국 사람인데도 그런 너무 정말 감성적인 저런 말 못하는데.
그래서
아니,
나보다 말을 더 잘하시는
뭐야?
아니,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누가 한국
제 엮어 드릴게요. 한국 사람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인연이 된 게 정말 큰 축복이지 않을까 제 인생에서.
어머.
그래서 한국 있어요.
뭐 대사 싸운 거 아니죠?
아니에요.
대사 싸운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 진짜 표현력이 진짜
아니, 그냥 제 생각이. 제 생각이 그냥 생각 그대로.
어머나.
이 스키장이 너무 좋아요.
네. 진짜요?
네, 저희 한국에서 왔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원래 카자흐스탄 이렇게 사람들이 음악을 좋아하고 이런 분위기예요?
그냥 유럽 쪽이랑 가까워서 유럽에서 스키 타는 문화가 이렇게 시끄럽게 음악 틀어놓고 술 먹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거 근데 술은 유럽 쪽에서 되게 많이 먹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어떻게 술을 먹다가 스키를 타시지? 되게 신기했었어요. 아.
한 바퀴 더 돌아봐.
영호야.
한 바퀴 더 돌아봐. 여기서 한 번 더. 고생했다. 아, 너무 너무 더워.
괜찮은데? 눈이 많대요. 눈이 많아요.
눈이 없나요? 눈이 없네, 눈이 없네요.
눈이
눈이 없나 보네요.
아, 우!
마지막 날.
이게 뭐야? 여기 뭐예요?
거기 가서도 막 감탄을 했는데 view가 너무 좋다.
그래서 맛이 어떤가요? 오, 와인 좀 드실 줄 아시네. 이 오빠.
맛있어요?
알다바이.
그 포도밭이 있는 데가 이 천산산맥 밑에 산자락이 있고 여기 이제 그 미네랄 성분들이 풍부해서 내려오는 그 개천물 있잖아요.
맛있다, 진짜. 어디에요?
그걸로 이제 물 주고 그래서
그래서.
그 깊은 맛이 난대요.
그러니까 맛있네요.
야, 진짜.
네.
아하, 오케이.
그냥 먹고 가자 오늘.
너무 맛있어.
빵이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
어떡해.
나 어떡해. 안 갈래. 진짜 안 가. 너무 행복하다. 이번 여행 진짜 너무 행복해.
언니 고마워요.
마지막으로 지수가 점프 한번.
어제 <laughs> 일로 뛰어내릴게요.
진짜 이렇게 되면
고마움의 표시로 여기 앞으로 뛰어내릴게요.
100만 뷰 나올 것 같아요.
네, 100만 뷰. 진짜 대박. 헉, 해 모양. 얼굴 타도 돼.
귀엽기도 해, 귀엽기도 해. 이거 뭐니, 이거.
너무 맛있어. 어머, 너무 맛있어.
사람이다, 카자흐스탄.
뭐야 이거?
사람이라 카자흐스탄.
뷰가 너무 멋있다 언니 여기.
여기 음식 왜 이래? 아니, 너무 맛 미쳤어, 미쳤어. 아, 나 어떡해.
빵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다니까.
너무 맛있어 여기.
와, 어쩔 거야.
이번 여행 진짜 200% 만족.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좋아.
어머나, 저도 행복해요. 맛이 어떤가요?
너무 맛있는데 이 주변의 환경 때문에 맛이 눈으로도 맛있고 입으로도 맛있고 너무 맛있어.
좋은 표현이네요. 오늘 아침에 그 남자 만나더니 표현력이 좋아졌어.
내 말이 배웠어. 카자흐스탄 사람한테 표현 배웠어.
와, 멋있었어.
<laughs> 배웠어. 카자흐스탄 사람한테 국어를 배웠습니다.
뭔가 지금 분위기
나 낮술 안 먹는 사람인데 나 진짜 여기서 계속 낮술 먹는 거 봤죠? 네? 기분이 얼마나 좋으면 계속 이렇게 낮술을 먹고 싶냐고요.
고요.
지금 술 안 먹게 생겼냐고요. 네? 맨정신에 지금 이게
예수야, 못
이 못해, 못해. 와, 이거 완전.
생겼냐고요.
죽어도 여한이 없다. 어떻게 생각해?
나 me too.
진짜 어떻게 나도.
영면.
너 여기서 뛰어내려.
야, 셋 다 여기서 오줌 싸고 그냥 줘.
알겠어. 아니, 나 와인 끝까지 먹고 여기서 안녕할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서 뛰어내려라.
나도 여한이 없어.
나 영면 카자흐스탄에서 마무리할 줄이야.
너무 좋다.
멋있다.
진짜.
안 찍어야 돼. 동원가 사야 돼.
아, 너무 웃겨. 오케이. 알다마이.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와인은 무조건
좋아.
괜찮은데요?
아니, 여기다 붙이면 안
난 더 진한 걸 좋아해.
나도 진한 거
되고.
아, 이게 더 진한 거 좋아해.
좋아하는데 다음에 진한 거 갑시다.
그래.
아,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지금 이 언니들 지금 내가 데려와서 영면에 들게 할 것 같아 오늘.
아, 왜 마지막 날 여기를 소개해 주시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첫날부터 왔어야 됐네.
Yes. More please.
미쳤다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솔직하지.
맛있네.
볼게요.
하나씩. 아니, 내가 썰어놓을게요.
자, 어때요?
여기도? 여한이 없다.
나 집에 못 가.
안 갈래.
나 진짜 집에 못 가.
맛이 어떤데요?
이거 먹을게요.
미쳤어, 진짜.
우와, 대박. 아니, 어쩜 이래?
드셔.
어, 이거 너무 맛있어. 썰어놓을게요. 아, 어떡해.
Good, alles good?
너무 맛있어.
웬일이야?
이럴 수 있나?
미친 거 아니에요?
미쳤다, 진짜.
환상적이야.
밀수다. 밀수다. 뭐 밀수다.
Fantastic.
나 어떡하면 좋아.
와, 병품일세.
지금 입이 미쳤어요.
아니, 나도 동생.
와, 카작은 뭐다 뭐다?
음식이.
음식이.
와.
진짜 이거는
Delicious.
야, 나도 동생.
연어에 브로콜리
연어랍니다. 대박스.
정말. 아니, 정말.
야, 스테이크 먹어보세요. 언니. 오, 언니, 브로콜리. 언니,
뭐야?
여기 쓰러진다. 여기 쓰러진다.
여기 잠깐만, 입 좀 헹구고. 잠깐만, 입 좀 헹구고. 잠깐만, 나 입 좀 헹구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머머!
흥분하지 마.
언니, 연어 대박.
흥분하지 마. 입 헹구고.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연어 중에 진짜 best best.
나 입 좀 헹구고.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자, 언니, 놀라지 마세요.
나 입 좀 헹구고
쓰러진다, 쓰러져. 여기.
진짜 대박이야.
먹어봐, 먹어봐. 진짜 울어.
뭐야?
지금 여기 지금 쓰러졌어.
울어, 울어, 울어도 돼.
울어도 돼요?
울어도 돼요.
메뉴를 다섯 개 시킬 걸. 너무 적게 시킨 것 같아. 여기 무조건 예약했겠네.
맛있나요?
이것도 맛있는데 난 크림이 더 맛있고.
진짜.
스테이크 진짜 놀라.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요? 요리가 다섯 개 한꺼번에 나왔어.
먹어볼까요?
대부분 하나씩 나오잖아, 꿀비식해.
나 이 크림을 먹고 싶었어.
얘네가 센스가 있었네.
그러니까 먹고 싶어.
내년에 무조건 카작이다. 고민할 거 없어.
왜죠? 유럽도 많이 다녀보시고 미국도 가고 일본도 다녀보셨잖아요. 왜 카작이죠?
카작은 사람들이 너무 친절한데 모든 게 유럽 이상이야.
어.
맥주, 분위기, 음식 모두가 그런데 사람들이 또 게다가 친절해. 이 분위기가 완전 유럽이지. 그리고 음식값이 다 저렴.
어.
이 가성비 너무 저렴하고 이런 음식 이제 서울에서 먹으려고 그러면 진짜. 그 내가 예전에 프랑스나 이런 데 다녀봤을 때 걔네들 약간 인종
맞아, 있어.
여기는 너무
인종차별 있어. 가지고 우리 분명 우리 돈 많이 써도 걔네들
맞아. 어, 맞아.
더 발전하기 전에 더 빨리 옵시다.
이거
그래, 인기 많아지면은 또 못 온다고.
큰일 난다, 이제.
Аппаратом duty free купить.
야호.
Я надеюсь, там продают, просто я не
네, Yes.
오케이?
<laughs> 이거 하시는 분이 예전에 우리 카자흐스탄 재정부 장관을 하시다가 이제 퇴임하셔서 그 저기 버려져 있는 포도밭을 인수하셨어요.
네. 네.
소련 당시에 고르바초프 때 그 알코올 투쟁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그 미국의 무슨 20년도처럼 낮에 술을 못 팔게 하고 그 와인 공장이나 보드카 공장 전부 다 부셔버렸어요. 고르바초프 때 85년도에 이분이 최근에 그걸 인수해서 다시 그거를 다 저걸 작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그 4, 50년 이상 된 포도나무들이에요. 다 이게. 네. 세계적으로 이런 포도밭이 많지 않대요. 네. 그래서 그 프랑스에 좋은 그 설비를 갖고 와서 그 숙성시키는 오크통도 프랑스, 스페인에서 갖고 와요.
나 이거 근데 이게 아니라 물을 한 잔 마시고 먹었어요.
이 와인이 그 세계적인 그 와인 그 대회 나가잖아요.
맛이 어떤가요?
거기서 상을 받아요.
야, 이게 세계적으로 와인에서 상을 받는 거야, 이 와인이.
근데 아까 이거 얼마대요?
아르바 와인.
이게 제일 비싼 거야.
제일 비싼 거야. 이게 더 맛있다.
와우.
맛있다.
очень хорошо.
나 화이트 와인을 좋아하는데.
대체적으로 상황이
언제 또 와서 하겠어? 내년 또 와. 아,
좋아. 계속 와. 화장실에 많은 제품들이 구비되어 있다. 로션.
부를 꼭 만나시길. 부를.
호박에 굴린가 봐. 어? 이거 봐. 많더라고. 사나보다 이렇게 많네. 대박이다. 안녕, 카자흐스탄. 와, 이렇게 멀쩡한 사진도 아니고 우리는 안녕합니다. 여기 저녁 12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어머. 술 먹고 이걸 먹을 줄이야. 네. 하나, 둘, 셋. 아니, 뼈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여기 수영장이 있어요. 여기 물 만져보니까 오른쪽은 좀 차가워요. 지금 3월이라서 더운데 차가워요. 여기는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리 난리 전쟁 전쟁.
Welcome America.